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생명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이 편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한 사람의 간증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상도동에 살 때에 자신의 할아버지의 기억하는 모습이 있다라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누구나 가난했던 그 시절, 상도동 뒤에 있는 야산에서는 토굴을 파서 그 안에 들어가 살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밤만 되면 자루에 쌀을 담으시고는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잠시 뒤 빈몸으로 돌아오신 할아버지는 다른 자루에 담긴 쌀을 또 메고 나가셨습니다. 알고 보니 뒷산 토굴 앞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날마다 날몰래 쌀을 남겨두고 오시는 발걸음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웃사랑을 즐겨하셨던 할아버지를 통해 그분의 가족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시편 말씀에서는 할아버지의 행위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는 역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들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주위에 가난하고 궁핍한 이들에게 도움을 베풀며 억눌린 사람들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았을 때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재현하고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즐겨 베푸는 자에게 더 큰 축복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 구원의 은혜와 함께 이 땅의 삶의 분복을 나눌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나누며 흘려보내며 섬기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같이 더 넓은 마음으로 큰 마음으로 주변에 소외된 자들을 살펴보고 그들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